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구뉴시티 한국아델리움 스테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위치는 광주광역시 동구 궁동에 들어설 예정입니다. 민간임대로 자유롭게 거주할 수 있는 곳입니다. 바로 보시죠. 광주 동구 뉴타운 다양한 도시정비 개발 사업으로 약 1만여 세대급 동구 뉴타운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. 교통은 광주역 도시재생 뉴딜 사업 및 도시정비 개발 사업으로 밝은 미래가 전망됩니다. 교통, 문화, 예술, 교육까지 한 번에 누리는 인프라로 편리한 생활을 즐기실 수 있어요. 단지 반경 약 1km 이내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와 대학교까지 모여있는 풍부한 교육 인프라를 갖추고 있어요. 인기 많은 혁신 설계와 편리한 스마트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광주 동구뉴시티 한국아델리움 스테이는 초기 자금 걱정 없이 계약금 정액제 실행으로 부담이 적고 임대료 부담 없이 내 집처럼 자유롭게 거주할 수 있습니다. 취득세, 재산세, 부동산 종합세, 양도소득세 등 세금 부담이 없습니다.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 및 계약이 가능해요. 집값 걱정 없이 자격 조건이 없어요. 교통, 생활, 교육 3박자를 갖춘 민간임대로 광주 동구 생활 인프라를 누리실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문화전당역, 금남노사가역 등 편리한 교통을 자랑합니다. 동구뉴시티 한국아델리움 스테이는 민간임대로 꼭 한번 알아보셔야 합니다. 지금 이사 걱정을 하고 계신 분이라면 체크해보세요. 좋은 선택이 되실 거예요. 친절하게 설명하여 드리겠습니다. 상담 받아보세요.